VBN.
그리고 우리가 순환매에 맞춰서 가고 있는 종목들이 아니라 가지 않고 있는, 쉬어가고 있는 종목들에 우리가 좀 더 주목을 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만큼 어제자의 TV에서 새롭게 말씀을 드린 건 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렸어요. 우선에 반갑습니다. 수익맨 주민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누구보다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한가에 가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주는 좀 긴 연휴를 앞두고 많이 정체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오늘도 딱 예상하는 것만큼 움직였는데 오늘은 또 우리가 추석 연휴 이후에 주목할 수 있는 업종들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익맨 유튜브 채널을 아직 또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그리고 오늘 영상도 좋아요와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서 시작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수익맨 유튜브 채널 아래에 보시게 되면은 주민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의 영상들을 꾸준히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시장의 전략들 뿐만 아니라 뭐 이렇게 업종들에 대해서 그리고 개별주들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개인 투자자분들 또 도움 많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본 영상을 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시작하기 전에 먼저 시장을 안 보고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오늘 그래도 양호했던 것 같습니다. 코스피랑 코스닥 이제 마찬가지로 빨간불을 켜는 모습들이 나타났는데, 우선 오늘 중요했던 건 이제 3100포인트를 지키냐 못 지키냐가 굉장히 중요했었습니다. 왜냐면 어제자에 이 음봉이 나타났는데 이게 이제 고점과 저점 기준으로는 그래도 1%짜리의 음봉입니다. 그런 만큼 조정이 나타나고 오늘 같은 경우도 추가적으로 하락폭을 키워갈 수 있을 만한 상황이어서 추가적인 이제 좀 약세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외국인들의 선물 동향에 따라서 이제 시장의 방향성이 정해지는 모습이 나타났네요. 그래서 다행히도 이제 3100포인트를 지키고 이제 반등 마감을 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현재 이제 장마감 가까워지면서 동시호가 부근에 이제 현물 쪽에서 매수를 해주는, 원래 장중 내내 매도를 나가다가 장마감 가까워지면서 동시호가에 매수를 하면서 코스피 코스닥 마찬가지로 지금 매수 마무리를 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특히나 이제 선물 시장 같은 경우는 반대로 이제 동시호가 가까워지면서 매수폭을 이제 좀 줄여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도 장중 내내 이제 선물 매수 그리고 콜옵션도 이제 매수, 반대로 이제 풋은 매도하는 모습이 나타나다 보니까 파생시장 쪽에서 계속 상방향을 유지를 해주고 있어서 외국인들의 이제 좀 수급 동향에 따라서 이 시장이 오늘 그래도 양호하게 마무리가 됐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아쉬웠던 거는 이제 장중 내내 상승하는 종목 수가 더 적었죠. 하락하는 종목 수가 더 많았던, 그러니까 시장이 빨간불을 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락하는 종목 수가 더 많은 상황, 이거는 좀 많이 아쉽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수급이 개선이 되는 거는 결국 중요한 다다음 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수요일 날에 연휴가 이제 끝나죠. 그래서 이제 목요일부터는 이제 정상 거래가 시작이 되는데, 목요일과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이번 주랑 비슷할 것 같습니다. 결국엔 그냥 주말장이랑 똑같이 흘러갈 것 같고, 결국 중요한 거는 다다음 주 9월 마지막 주부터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좀 투심이 개선이 되고 어느 정도 종목들도 이제 상승하는 흐름들이 나타날 것 같은데, 그때 이제 무슨 종목들이 움직일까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실적 기반 종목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10월부터 3분기 실적 장세가 또 이제 시작이 되는 만큼 빠르면은 9월 마지막 주인 거고요. 이제 느리면은 이제 10월 초중순 정도 이제 삼성전자 잠정실적 발표 이후부터 이제 또 장세가 시작이 됩니다. 그런 만큼 우리가 2분기 같은 경우는 특히나 피크 아웃 우려로 인해서 종목들이 많이 힘을 쓰지 못했죠. 그런 만큼 3분기 실적 장세는 오히려 2분기 때 힘을 쓰지 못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와줄 수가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만큼 우리가 실적 기반되어 있는 종목들도 꼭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애플카인 것 같아요. 애플카 이슈 같은 경우도 아직 죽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순환매가 나타나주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애플카 이제 모멘텀들 같은 경우도 꼭 확인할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애플카 같은 경우 이제 먼저 보시게 되면은 LG이노텍 같은 경우 최근에 좀 조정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LG이노텍이 이제 최근에 조정이 나와줬던 거는 애플이 좀 함께 조정이 나와줬었어요. 애플 같은 경우도 이제 조정이 나오면서 LG이노텍도 함께 덩달아 조정 나오고, LG이노텍 덩달아 조정 나오니까 뭐 덕우전자 같은 경우도 함께 하락이 나타났었는데, 애플이 최근에 조정이 나왔었던 명분 자체가 아이폰 13이 아이폰 12와 뭐 달라진 게 없다, 그러니까 특별한 게 없다라는 내용으로 인해 가지고 기대감이 소멸이 되다 보니까 애플이 조정이 나왔는, 그래서 그와 관련된 수혜 종목들도 좀 조정이 나오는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결국에는 최근에 아이폰 영향으로 인해서 조정이 나왔지 애플카 영향으로 조정이 나온 게 아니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만큼 회복해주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는 꾸준히 말씀을 해드리고 있는데, 아이폰 이제 12 같은 경우는 애초에 디자인이 많이 달라졌었죠. 성능뿐만 아니라 디자인이 많이 달라졌다라는 거를 좀 눈여겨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이폰 13 같은 경우는 이게 오히려 이제 성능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이게 뭐 카메라가 좀 더 성능이 좋아지고 아니면은 뭐 용량이 좀 더 이제 늘어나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디자인에 있어서는 크게 달라지지 않은 모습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오히려 이제 기대감이 많이 소멸이 되고, 당연히 뭐 초기 생산 물량은 늘렸다 하더라도 판매량은 부진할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아이폰 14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 이제 조금은 달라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교체 주기에도 이제 한 2년 정도를 봤을 때에는 오히려 13보다 14가 더 잘 팔리고 흥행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도 아이폰 12를 쓰고 있는데, 이게 아이폰 14 정도가 되면은, 그러니까 내년이죠. 내년 정도가 되면은 또다시 아이폰을 사용할 의향이 있어요. 그래서 14가 디자인이 달라진다라고 하면 저부터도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런 만큼 아이폰 13이 기대감이 없었던 거는 어차피 예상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충격은 이제 크지 않을 것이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애플이 주가가 어느 정도 상승을 한 게 있기 때문에 이 상승에 대한 좀 고점 부담이 존재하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좀 조정이 나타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그러니까 애플의 영향으로 인해서 LG이노텍이 이제 주 고객사이다 보니까 좀 함께 조정이 나오고, LG이노텍의 주 고객사인 이제 덕우전자가 있죠. 그 덕우전자 같은 경우도 좀 조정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좀 연출이 됐지만, 이런 종목들이 이제 애플카로 갈 것이다라는 말씀을 지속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이폰 모멘텀은 끝! 이제는 애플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안에서 이제 기존의 애플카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강했던 게 뭐 에코프로비엠이나 엘앤에프와 같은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종목들이 이제 보시게 되면은 물론 추세는 계속 유지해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제 같은 경우도 윗꼬리가 달리는 모습, 오늘 같은 경우 장중에는 좀 이제 밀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장 마감이 좀 가까워지면서 그나마 좀 회복을 해주고 이제 마무리가 되는 모습인데, 이 안에서도 지속적인 순환매는 나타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우선은 2차전지 안에서도 순환매가 이제 나와주는 모습들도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양극재 관련된 종목들은 마냥 못 갑니다. 양극재에서 이제 뭐 음극재 쪽들이나 이런 다른 여타 소재주들로 움직일 가능성들이 높고, 그런 쪽으로 안 간다라고 하면 애플카 안에서 이제 뭐 전장 부품 쪽들이나 아니면은 자율주행 쪽들이나 이제 다양하게 또 순환매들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제 관련주들을 많이 나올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순환매에 맞춰서 가고 있는 종목들이 아니라 가지 않고 있는, 쉬어가고 있는 종목들에 우리가 좀 더 주목을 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어제자 TV에서 새롭게 말씀을 드린 건 두올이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렸어요. 우선은 우리가 애플카 이슈에 있어서 기준을 잡을 거는 9월 3일입니다. 9월 3일자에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상승이 나왔을 때 뭐 2차전지 쪽들도 마찬가지고, 뭐 자율주행 쪽들도 마찬가지고, 뭐 전장 부품 관련된 이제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종목들이 9월 3일자에 대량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장대 양봉이 나온 종목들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게 애플카 수혜주들이 될 겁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뭐 애플 쪽과 뭔가 좀 협력이 있는 종목들이다라고 하면은 더 이제 뭐 부각이 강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두올 같은 경우도 9월 3일자에 대량 거래량 동반이 되면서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었죠. 근데 삼기와 두올이 같이 움직였었거든요. 근데 현재 삼기 같은 경우는 이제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반면에 두올 같은 경우는 좀 최근에 조정이 나타났습니다. 보시게 되면 거래량을 봐보세요. 상승할 때는 거래량이 발생을 하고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없는 모습이 나타나죠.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추가적으로 중요한 거는 이게 두올이 뭐 애플카 쪽에 이제 그냥 뭐 모멘텀, 개별적인 모멘텀만 중요하냐, 수급만 중요하냐, 그게 아닙니다. 수급과 모멘텀과 실적까지 이제 겸비한 종목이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매출액 같은 경우도 뭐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매출액 대비해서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이게 자동차 관련된 전장부품 관련된 종목들이 그렇게 영업이익이 많이 나진 않아요. 오히려 매출액이 막 1조 단위가 나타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이 100억 단위인 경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마진이 많이 남지 않기 때문에 이게 부진하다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두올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에도 영업이익이 현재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매출액 대비했을 때도 영업이익이 잘 나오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1분기, 2분기 같은 경우 잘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반기까지만 본다라고 하면 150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타났는데, 지금 추가적으로 이제 하반기에 대한 모멘텀도 있겠죠. 이게 두올에서 이제 자동차 내장재를 생산하는데 뭐 시트 커버나 아니면 에어백 쿠션 같은 이런 내장재를 제조하고 이거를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자동차가 많이 팔렸었던 게 제네시스나 뭐 아이오닉 5 같은 경우도 이제 판매가 흥행을 했었죠. 근데 그런 자동차의 두올의 이 제품들이 다 사용이 되고 있고, 이번에 또 새롭게 이야기가 나오는 게 60입니다. 그게 전기차 좀 중소형 이제 SUV 쪽에 해당이 되는데 출시 일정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이제 그게 곧 나올 거예요. 그럼 거기에 들어가는 것도 두올 게 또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의 실적에 대한 모멘텀까지도 상반기뿐만 아니라 하반기에 대한 모멘텀도 존재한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수급도 갖춰져 있고 실적도 갖춰져 있고 모멘텀까지도 갖춰져 있는 이런 삼박자가 맞는 이런 두올도 우리가 좀 눈여겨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뭐 단기 과열 이게 종목이 지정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거 9월 8일자에 공시가 나왔던 거고요. 그 다음에 지정 예고일이 9월 9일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그냥 딱 이것만 보시면 돼요. 결국에는 해당일의 종가가 직전 거래일의 종가 및 지정 예고일 전일 종가, 그러니까 9월 8일로 보시면 돼요. 9월 8일 날 종가 대비 상승한 경우, 근데 이 아래 세 가지 요건을 갖추거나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세가 이제 나타나면은 단기 과열이 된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이게 이전에도 이제 영상들을 몇 번 찍어서 올려드렸기 때문에 뭐 자세하게 말씀드리지 않도록 하고요. 두올 같은 경우 이제 9월 8일자가 이날이에요. 그러니까 그 전에 주가가 이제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부담스럽죠. 그래서 과열 종목 예고 공시가 나왔던 거고, 근데 추가적으로 이제 조정이 나타나면서 그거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두올 같은 경우도 애플카 쪽에서 우리가 좀 볼 수 있을 만한 전장 부품 쪽들이 된다라는 말씀. 그리고 이전에 이제 덕우전자도 말씀해드렸는데, 덕우전자 같은 경우는 최근에 조정 나온 거는 애플 아이폰입니다. 아이폰 영향으로 조정 같이 LG 이노텍과 같이 조정 나온 거기 때문에 얘는 아이폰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애플카로 갈 거고요. 아무튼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참고를 해가지고 우리가 애플카 쪽들도 충분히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철강 관련된 종목들도 말씀을 해드렸죠. 이 바로 전 영상을 통해서 철강주들을 말씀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철강 모멘텀들을 쭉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렸던 게 대표주들만 만약 못 간다라는 거를 말씀을 해드렸죠. 대표주들이 쉬는 구간에서 분명히 이런 이제 아랫단에 있는 작은 중소형주들의 움직임들이 나와줄 것이다 라는 부분을 좀 강조해드렸었는데, 결국에는 어제자 같은 경우도 이제 뭐 고래제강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도 급등이 나타났고, 뭐 DSR 제강 같은 경우도 추가적인 상승, 휴스틸 같은 경우도 어제 뭐 추가적인 뭐 16% 정도의 막 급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랫단에 있는 작은 종목들에서의 변동성이 지금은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표주들만 마냥 못 갑니다. 대표주들이 가고 쉬는 구간에서 작은 종목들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철강주들도 당연히 대표적으로 3분기 실적 잘 나오죠. 왜냐면 1분기, 2분기 잘 나왔는데 지금 현재 중국에서 감산을 하냐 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은 중국 정부에서는 감산을 하고 싶죠. 왜냐면 지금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점점 더 줄여나가야 되니까. 근데 현재 수요가 너무 급격히 증가하고 있고 수요가 아직까지도 공급을 그 이상으로 넘어가고 있다 보니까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현재에서는 이제 감산을 또 하기도 애매한 뭐 그런 상황에 있어요. 근데 그게 중국 내의 이제 자체적인 문제인 거죠. 결국에 반사이익을 받는 건 우리 국내 업체들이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의 이제 국내의 업체들이 당연히 반사이익을 받고, 중국에서 감산을 해도 반사이익, 감산하지 않아도 어차피 그 중국 내에 있는 수요 업체들에게 공급에 차질이 없게끔 만들기 위함이기 때문에 결국 반사이익을 받는 거 우리 국내 업체들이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면서 3분기뿐만 아니라 4분기도 실적은 잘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우리가 좀 잘 찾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종목들 아무것도 모르겠다 하시면은 그냥 뭐 이런 대표주들 뭐 포스코나 현대제철이나 뭐 이런 종목들 아니면은 문배철강이라는 작은 종목도 좀 눈여겨보시라라는 말씀을 해드렸었죠. 그래서 이런 쪽은 지속적으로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한솔 로지스틱스 같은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최근에 조정이 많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없는 가운데 조정이 나타났는데 결국에 한솔 로지스틱스 같은 경우도 얘네들도 이제 상반기 때 실적이 너무나도 좋게 나왔어요. 지금 시장에서 예상을 하는 게 올해에 한 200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영업이익을, 근데 지금 1분기 2분기 때 이미 200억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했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지금 현재 물동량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물동량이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 이게 지금 현재 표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죠. 갑자기 표가 사라졌네요. 아무튼 지속적인 신고가 계속 이제 우상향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물동량은 늘어나는 상황 속에서 당연히 이런 종합 물류업체들이 수혜를 받을 것이고, 근데 여기서 이제 KCTC나 동방이라는 그런 종목들을 볼 게 아니라 우리가 한솔 로지스틱스, 그러니까 다른 경쟁사들 대비했을 때 시가총액이 현저히 떨어져 있어요. 반절 정도가 떨어져 있는데 매출은 오히려 한솔 로지스틱스가 잘 나옵니다. 그러면은 실적주들이 움직일 때 KCTC나 동방은 못 움직일 수가 있는데 오히려 한솔 로지스틱스는 움직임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서 이런 종목들도 3분기나 4분기 이런 실적 장세에 맞는 종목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가 좀 눈여겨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제가 이전에 영상들을 꾸준히 찍어서 올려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전 영상들을 좀 꼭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바로 이제 전에 뭐 철강 관련해서도 애플카 관련해서도 지속적으로 영상들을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구독 한 번씩 또 눌러주셔서 영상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추석 잘 보내시고요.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시고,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 좋은 추억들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다음 주, 다다음 주 앞으로의 시장도 준비해 나아가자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 함께 수익!